그동안 모은 은하로 중심점 도박 한번 하자. 자.
잘 나왔으면 좋겠다.
이거 쌀 가능해?
중심점은 재감, 마나 감소가 중요해. 없잖아.
아씨. 제감이다. 이건?
좋게 잘 붙었는데 위력이 너무 아쉽네.
그럼 어떤 걸 먹어야 하는 거야? 머리 아프네.
많이 아파. 어휴, 안 되겠다. 내가 소서 쌀템 쫙 한번 보여줄게. 이런 것 좀 주워와.
오, 자, 그럼.
모기.
소서는 일단 마법공과 중심점을 사용하는데 지팡이도 들어가 사니까 위력 높으면 팔지마.
지팡이 좋아.
오늘은 소서 장비니까 소서 장비만 알려줄게. 우선 제일 먼저 봐야 할 건 위력이야. 800 못 넘기고 옵션 구리다 싶음 바로 버려.
800 안 넘으면 옵이 굉장히 중요하겠다.
최근 최고 쌀 아이템은 이건데. 지능, 극피, 취약, 핵심 기술, 필수 옵션은 다 붙었어. 뭐 따로 옵션 굴릴 필요도 없다는 거지.
와, 어떻게 저렇게 붙었냐?
게다가 렙도 낮아서 최고지.
그래서 쌀 몇 갠데?
7만 쌀, 내 생각엔 10만도 살 사람은 샀을 것 같아.
저 내 옵션이 좋다 이거지?
응, 맞아. 한두 개 빠진 것들 중 요런 것들이 이 정도 쌀에 거래됐으니 참고. 아마 한 번쯤 굴리지 않을까 생각돼.
굴려서 안 나오면?
뭐 대충 이런 옵션 나오면 멈추고 쓰는 거지.
아, 이것들이 2순위구나.
아까도 말했지만 중심점은 우선 봐야 할 건 위력이고 재감이야. 위력 높고 재감 높으면 일단은 올려봐도 좋아 보여.
그래? 쌀이 된 아이템 좀 보여줘.
이건데 10만 쌀에 팔렸어.
저 4업이 필수야?
아마 저 짜릿함을 옵션 변경해서 쓰지 않을까 싶은데 필수 옵션은 이거라고 보면 돼.
중심점은 가격대가 좀 나간다.
그만큼 소서에게 중요한 옵션들이 많이 붙어 나오니까. 아, 잘 모르는데 강령들도 쓰나봐. 이 아이템이 6만 쌀에 거래가 됐네. 정수 소모량 감소부터 나오면 버리지 말고.
오케이.
방어구.
최근 큰 쌀이 된 장비들이야.
많이 본 옵션들이다. 난 왜 쌀이 안 되는 거야?
그걸 잘 모아야 쌀이 되는 거야.
아,
우선 장갑부터 보자면 얼음 파편 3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.
장갑 먹었다 싶으면 얼음 파편이 있는지 봐야겠네.
거기에 행운적 중시 자원이 붙으면서 공속 극확이 붙으면 큰 쌀이 되는 거야.
저 중에 3개가 있어도 옵션 돌리면 되니까 쌀이 되는 거고.
옳지.
그럼 신발은?
장갑에서 얼음 파편이 중요했다면 신발에선 서릿발이 중요해.
장갑과 마찬가지로 서릿발 보면 되는 거?
아니, 더 중요한 게 있어.
더 중요한 거?
피하기 2, 이게 엄청 중요해.
그게 왜 중요한데?
사냥해보면 알 거야, 이 옵션이 왜 중요한지.
피약이 없으면 거르는 걸 추천해.
아, 그럼 나머지 옵션은 뭐 챙기면 되는데?
순간 이동 3이나 이동속도, 마나 소모 감소, 얼음 보호막 정도 챙겨가면 좋아. 마지막은 바지인데.
잠깐만, 갑옷이 없잖아.
응, 갑옷은 그냥 무한의 의복 챙겨가. 이게 사기야.
그래서 갑옷을 안 넣었구나.
실제로 쌀이 된 갑옷은 별로 없고 팔려도 싸.
알았어. 바지 마저 설명해줘.
바지는 최생의 피해 감소 옵션들 좀 두르면 베스트.
방어적으로 맞춰가라 이거군.
특히 최생 높으면 안정성 많이 챙겨갈 수 있으니까 참고.
액세서리.
반지는 의외로 간단해. 급피, 극확, 치피를 기본으로 필요한 옵션들을 챙겨주면 돼.
세 가지만 보면 되는 거야?
응, 이게 또 다른 클래스도 필요한지라 거래도 가장 활발하지.
냉법은? 냉법은 뭐 챙겨야 하는데?
생명력이나 마나 챙겨주면 좋아.
아, 생존을 높여준다고 했던 그 생명력?
응, 참고로 이 반지가 최근 거래된 것 중에 최고 쌀.
와, 비싸다.
자, 다음 목걸이. 목걸이는 우리한테 중요한 재감을 1순위로 방어 기술 올려주는 거나 마나 소모 감소 데미지 관련 기술 올려주는 거 챙겨가면 될 거야. 최고 쌀 목걸이는 이거.
와,
중심점과 마찬가지로 목걸이도 잘 챙겨가야 해.
어느 정도 대강 잡히는 것 같다. 고마워.
응, 형. 큰 쌀 먹어서 나 마이쮸 사줘.
어, 그래. 마이쮸 3개 사줄게.
2+1?
헤헤.
Rice Warrior.